私たちにはそれしかできないわ。
僕は助けられなくて。
<laughs> 어라?
私たちには、あなたにはやるべきことがあるでしょう。
타쿠마, 근데 타쿠마는 왜 아오이 가슴을 보고 얘기해? 한마디 할게. 보신바로 한번 할게, 얘들아. 감독으로서 내가 딱 한마디 하겠다. 자, 다들 일어나. 우리의 우리의 내년 시즌 목표 챔피언스리그 진출이다. 아, 어? <coughs> 일로 나가자. 어! 어! 아, 슈발. 아. 사키양. 사키양 정도면 꽤 상당, 상냥한 것 같은데? 아까 말한 것처럼 친구를 많이 아끼는 것 같아서. 오호. 아, 나 이 표정 너무 좋지 않냐? 이렇게 살짝 이 그 애니메, 애니메 자세. 어, 이렇게 손, 손 딱 뒤로 하고. 이, 이 자세 너무 좋은데? 빤히 쳐다보는 거. 어. 이 여우 같은 녀석. 네, 춤이 별로 어렵지는 않다. 저 정도는 나도 출 듯? 나도 할 것 같은데? 뭐야? 어? 왜 갑자기 옷을 갈아입지? 어? 뭐야? 아니, 나, 나 아니야, 나 아니야. 아니, 이거 오, 오해인데.
어? 만져도 뭐라고 안 하네?
잠깐, 잠깐, 멈춰. 꼬란슨, 너가 이 세상에 나오면 이 세상은 멸망한다. 당장 그만둬.
<laughs> 아, 쿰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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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쿰척. 아, 냄새가 개좋다 지금. 아, 이게 그거야? 치킨립? 겁나 작은데? 이게 치킨립이구만. 어. 요게 이제 민트 초코 디핑 소스고요. 민트 초코 디핑 소스. 어, 케이준 감자튀김. 어, 냄새 좋다. 감자튀김. 음, 아, 감자튀김 오랜만에 먹는데 개맛있냐. 음, 개맛있어. 민트 초코를 찍어 먹을 치킨. 어, 블랙라벨 치킨 다섯 조각. 든든합니다. 든든해. 찢어, 찢어버리고 싶은데. 어, 양 많다.
남제 또 먹어.
이게 오늘 첫 끼자 마지막 끼. 자, 일단은 이거 립부터 한번 먹어볼게요. 그냥. 음, 궁금한데? 뭐야? 뭐지 이거? 치킨 립이라는데, 아니 짜진 않은데, 음, 그냥 뭐, 어, 잘 모르겠네. 음. 아, 일단은 립은 그렇고 그냥 그렇고. 어우, 냄새 좋진 않은데? 내가 알던 그 민초의 향은 아닌데 살짝 좀 공업용 민초 느낌?
이 새끼 자취하면 진짜 세 자리 바로 찍는다. 처음에 요리 깨작깨작 해먹다가 하루 세끼 배달시키는 거 상상됨.
이런 느낌인데, 자, 일단은 블랙라벨 치킨을 한번 찍어 먹어볼게요. 아!
아이씨.